입니다.
아니, 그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정렬 씨? 응?
네,
이거는 왜 산 거예요?
이거는 지금 빌라를, 예, 월세 주고 가까이에서 아저씨가 그 안에 안 들어간다고 하고 해서 처음부터 관심이 있었던 물건이에요.
예. 음,
예, 그런데 이제 조사해 놓은 것도 있었고, 계속 수시로 가서 앞집 아줌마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교류를 하고 있었거든요.
예. 아, 원래는 최근에 사신 곳에 들어간다 했는데 그거 말고 또 한 이쪽으로 들어가실 거예요?
예, 아저씨가 그 집 가까이에 주차장 주변이고 처음에 제가 보던 거였어요. 글로 가려고. 근데 이제 유찰이 너무 많이 안 돼가지고, 이걸 결정한 거예요.
음, 음, 네. 어, 아니, 경매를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여태 안 하다 왜 갑자기 이렇게 그래? 지금 봐서는 여태 안 한 게 이상할 정도인데? <laughs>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laughs> 지금부터 <laughs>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시중이한테 감사해야 되겠다, 정렬 씨. 이 길로 인도 안 됐으면 어쩔 뻔했어요.
그러니까요. 너무 감사해요. 눈물 날란다.
예, 그러니까 뭐 1년에 뭐 식당 하는 거보다 너무 쉽게 막 몇 천씩 벌죠?
<laughs> 아니, 이제 열심히 일해야죠. 또 일할 때는.
또 모아서 또 이런 거 하나 또 사고.
지금 <laughs> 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정렬 씨. 아니에요.
네.
계속 이렇게 의리 지켜주니까 더 좋지, 나는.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 뵙는 날, 원래 일요일 날 동기들하고 만나기로 했었는데 거리두기가 너무 심해서, 다음에 만날 때 또 만난 거 대접하고 제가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무튼 일하면서 너무 혼자 있으니까 늘 유튜브를 들으면서 일을 해요. 그게 너무 좋아요.
예.
예.
아, 예. 안 그래도 그 곽이사가 그 같이 가자고 거제도 갈 때 들르자고 그러던데.
감사합니다.
정렬 씨네.
네. 꼭 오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곽이사도 옆에 있으니까 인사하세요. 지금 우리 회의 중이었거든요.
네, 이사님, 대표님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유, 그려, 그려. 어쨌든 이렇게 잘 나가니까.
눈물 나요.
아, 눈물 나?
네.
오늘은 혼자 왔어? 아니면 아들하고 같이?
아들은 오늘 저기 거제 기간제 저 계약서 쓰러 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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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학교에, 연초고등학교에. 아, 그래서 오늘 못 왔고, 예.
남편 데리고 가지.
협동, 남편은, <laughs> 일단 어제 잘 얘기했어요. 다 모든 걸 이야기하고, 오늘 이제 빌라 월세 맞춰줬거든요. 아직 등기 전에.
오, 정말.
네, 1,550만 원 지금 1시까지 가기로 돼 있어요.
응. 아, 그래도 이거 계약하러 가야 돼, 이제?
네.
야, 낙찰받고, 계약.
금년에 막 운빨을 장난 아니다.
야, 우리 정렬 씨 잘 나가니까 너무 좋다.
아, 감사해요. <laughs> 그래도 초심을 잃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정말, 정말. 당연하지.
네.
그게 가장 기본적인 부자 마인드인 거고.
네.
아, 어.
창원 시장 되는 거예요?
가자. 아니, 창원 군수, 창원시 무슨 동해, 뭐, 면장이, 묵장 이런 거 있잖아.
창원은 시잖아. 창원은 시고 북순시는 7고 군이고.
<laughs> 야, 같이 출마합시다. 우리 협회 이름 달고.
네. 진짜 협회에 알게 된 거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어쨌든, 네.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케이요.
네, 정렬 씨 다음 주 인터뷰 확정.
그래야, 그래야, 그래야. 방송 소재 계속 나오니까 좋다.
알겠습니다.
어쨌든 축하하고, 가서 계약서 잘
예.
네.
쓰고, 응?
네, 네.
어, 그 다음에 남편아 올려주고, 선배들이 좋아하겠네요.
사진하고 카페에 올려주세요. 카페에 올려주세요, 글.
알겠습니다. 일단 1시까지 약속을 지켜야 되니까 일단 1시 계약서 쓰고 할게요, 대표님.
그래서 전화 빨리 끊으려고 그러는구나.
어, <laughs> 얼른 가.
<laughs>
오케이.
<laughs> 약속이라는 게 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